김정은이 어제 핵미사일 두 발을 계속 발사했습니다. 남북한 긴장 고조 한국어 및 한국어 뉴스 업데이트. 북한이 장거리 전략 순항미사일 두 발을 시험 발사한 가운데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수요일에 계속됐다고 국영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김정은 위원장은 훈련을 참관했고 핵타격 능력 면에서 조국의 또 다른 성공적인 과시를 환영했다. 그는 국가가 적들을 제지하기 위해 핵무기 능력을 계속 확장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조선중앙통신은 전략핵무력의 작전 범위를 계속 확대해 어떠한 중대한 군사적 위기와 전쟁위기도 단호히 막아내고 전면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말했다. 조선중앙통신은 두 미사일이 해상에서 약 2000km를 비행해 목표물을 성공적으로 명중했다고 주장했다. WION이 보도한 바와 같이 이번 주 초 북한은 최근 미사일 시험에 전술적 핵 훈련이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우리 핵전투력의 실효성과 실천적 전투능력은 어느 위치에서든 목표물을 언제라도 타격하고 파괴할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을 때 충분히 입증됐다. 고 전했다. 한편 김정은은 적이 계속해서 대화와 협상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우리는 할 말이 없고 할 필요도 느끼지 않는다. 고 말했다. 북한은 지난 몇 개월 동안 여러 로켓을 발사하여 긍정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한국의 Yoon Suk-yeol 대통령이 핵무기 프로그램을 포기해야 한다는 경고와 함께 어려움에 처한 이웃에게 경제 지원을 제안하자 김정은의 여동생인 김여정은 그 제안을 바보라고 불렀다. 최근 김정은 위원장이 핵미사일을 거듭 발사하면서 남북 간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그는 북한이 비핵화 조치를 취하면 이라는 전제가 잘못된 전제라는 것을 그가 알고 있는지 확신이 서지 않는다. 모두 교환할 수 없습니다. 더 많은 돈을 지불하면 우리가 핵무기를 포기하게 만드는데 성공하기 위해 파이프라인을 돌리는 사람들에게 쓰라린 경멸이 보일 것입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